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제45회 체스 올림피아드에서 경기 하나를 뽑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 라운드 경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마지막 라운드 인도의 상대는 슬로베니아였어요. 자, 1번 보드 맞대결에서 자, 블라디미르 페도세예프가 구케시를 상대하게 됐는데, 근데 페도세예프 같은 경우는 또 지난 라운드에서 칼슨을 꺾은 바가 있거든요. 자, 어떤 경기가 나왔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D4로 시작이 되고요. 오프닝은 런던 시스템으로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비숍이 빠르게 F4에 가면서 진행이 됐고요. 자, 이건 D5로 이 중앙 공간을 확보하고, 자, 일단 잘 알려져 있는 가장 좋은 대응이 C5로 경기를 풀어가죠. 그러니까 런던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백이 C폰을 빠르게 올려서 적극적으로 공간을 잡지 않으니까 오히려 이 흑이 이 퀸스 갬빗 형태로 일단은 이 C폰을 쓰면서 이 중앙 공간을 잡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나이트가 전개되면서 진행이 되고요. 자, 여기서 나이트가 BD2로 갑니다. 자, 이게 요새 메인 라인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이 퀸 B6가 나오면서 이 B2 폰을 공략할 수 있긴 한데, 근데 이 경우에 백이 그냥 상대 폰을 잡으면서 B2를 주고선 이렇게 이제 경기를 풀어갈 수 있어요. 자, 그럼에도 이후 이제 백이 전개에서 앞서 있다라고 하는 측면, 그 다음 또 퀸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어느 정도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흑 선수들이 요걸 이제 B2 폰을 잡고 들어가는 걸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자, 구케시도 여기서 비숍을 G4칸 빠르게 꺼내면서 일단 경기를 풀어갑니다. 그러니까 비숍을 폰구조 바깥으로 꺼내면서 일단 중앙 공간도 잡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조금 더 차분하게 경기를 풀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백은 C3를 하면서 이제 런던 시스템의 이 트라이앵글 포메이션을 자, 그대로 만들어 놨고요. 자, 이건 이제 비숍 나갔으니까 E6 이제 폰구조 닫고선 자, 비숍 전개를 준비를 합니다. 자, 백이 퀸 A4를 이용해서 빠르게 압박을 걸죠. 지금 나이트를 핀에 걸어놨고, 자, 이러면 다음 수로 나이트 E5가 예상이 되는데, 자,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수비를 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 나이트 E5를 예상해서 상대 이 나이트를 잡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잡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근데 지금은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그러니까 E5 칸을 조금 더 강화하는 형태로 이제 경기를 풀어가게 됐어요. 자, 비숍까지 배치가 되면서 C6에 조금 더 압박이 들어가고요. 자, 퀸이 배치되면서 수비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페도세예프가 좀 고민 끝에 자, 룩 C1으로 가거든요. 자, 룩 C1이 됐다는 거는 이 C5를 조금 더 압박을 하겠다. 자, 그건 바꿔 말해서 C4 전진을 어느 정도 노리겠다. 이렇게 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당장으로서 룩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 오픈 파일이 생겨나야 될 텐데, 그냥 단순 이 교환만으로는 안 되고 결국 C폰의 전진이 필요해지거든요. 자, 그래서 방향성 자체를 퀸 사이드 쪽으로 자, 잡고 들어가는데요. 자, 흑이 A6 하면서 자, 비숍을 밀어내려고 하죠. 자, 그리고 결과적으로 C6 칸에서 이제 퀸까지 전부 교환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백도 살짝 뒤로 무르기는 쉽지 않은 포지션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예를 들어, 그러니까 비숍이 뭐 뒤로 빠지고 나서 그러니까 플레이가 된다 그러면, 그러니까 흑이 B5라든지 이렇게 또 연계하면서 플레이가 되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뭐 C4까지 연계가 돼서 그러니까 흑이 퀸 사이드 쪽 공간을 또 잡을 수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일단은 교환하고선 이제 들어가는 모습이 됐어요.
자, 퀸까지도 교환이 되면서 어느 정도 엔드게임 상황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근데 이 정도 되면은 사실 흑이 포지션을 꽤 잘 풀어냈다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불균형 상황을 보자면 지금 흑이 비숍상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특히나 그 흑만 이 밝은색 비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밝은색 칸에 대한 컨트롤이 조금 더 강한 이제 상황이죠. 자, 게다가 이 더블 폰은 사실 약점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 폰에 긴장이 있는데, 자, 이 두 폰은 뭐 사실상 그 교환이 확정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건 약점이라고 볼 수 없고, 그 다음 semi-open B file이 당장으로선 비숍에 막혀있는 측면은 있더라도, 자, 이건 나중에 그러니까 흑이 queenside 쪽에서 압박을 걸 수 있는 또 다른 요소를 또 가질 수가 있고요. 자, 그럼에도 백이 전개에서 약간 앞선다는 측면을 이용해서, 자, 바로 C4로 올라가면서 일단 긴장을 만들고 경기를 풀어가요. 자, 이러면 흑 입장에서도 이 긴장이 살짝 불편하죠? 그러니까 더블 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서 하나 더 잡아서 이 트리플 폰까지 가는 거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실수거든요. 자, 지금 가는 경우 지금 백이 또 노릴 수 있는 부분이 여기서 나이트 E5를 연계할 수 있는 측면이 있어요. 자, 이러면 나이트, 그 다음 비숍, C6까지 전부 이제 압박이 걸리는데 나이트가 교환되고 나면 이건 구조적으로 흑이 망했죠. 자, 이 트리플 폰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는 측면이 있고, 자, 구케시는 이거를 F6를 이용해서 풀어냅니다. 그러니까 상대 노림수들을 일단 차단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올라왔는데 어차피 자신도 D5 칸에 대한 강화는 돼 있고, 그 다음 상대가 열고서는 C5를 공격할 수 있긴 하지만 지금 컨트롤도 괜찮고, 그 다음 결국 E5 칸을 주지 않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그러니까 F6를 올라간 이제 모습이 됐어요. 자, 나이트가 B3 칸 가면서 C5를 살짝 한번 압박 걸어주는데, 자, 여기서 구케시가 이걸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이거는 굉장히 좀 영리한 포지션적인 선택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세 개의 기물이 지금 당장으로서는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공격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폰 교환해서 여기 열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그 폰을 잡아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 근데 올라가는 경우 이게 결과적으로 흑이 앞서 F6를 해놓은 게 있어서 이게 E5가 되고 나면 이건 포지션적으로 흑이 좀 주도권을 가져가는 모습이 됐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여기 있는 C5 폰은 통과한 폰이 됐지만 얘는 고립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지금 다른 마이너 피스들이 얘를 지원하기가 쉽지 않은 구조거든요. 자, 게다가 이 폰 구조를 봤을 때는 이 비숍과 이 나이트가 전부 다 막히면서 뭐 B 파일이라든지 이 C 파일에서 이 싸움에 전혀 이제 도움이 안 되는 이 모습이니까, 자, 이거는 이 흑이 중앙을 꽉 쥐면서 일단 주도권을 확보하는 모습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포지션이 조금 더 열렸다는 뜻은 이 비숍상이 조금 더 힘을 받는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의 어떤 노림수가 결국 C4 전진 이후, 그러니까 빠른 전개를 이용해서 C 파일에서의 압박이었는데, 자, 이거를 그냥 깔끔하게 무시하고 오히려 나이트 위치를 위협하는 상황까지 갔어요. 자, 백은 H3를 이용해서 비숍 압박을 한번 걸어주고요. 지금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좀 유도하는 측면이 있죠. 근데 이제 그 대가로, 그 비용으로 이 더블 폰을 지불하겠다는 의사를 일단 표명했어요. 자, 근데 구케시가 이 교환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흑이 전개를 다 따라가고 나면 백이 뭔가를 하는 경우 E5가 되면서 얘들은 활동성이 없을 텐데, 지금 밝은색 칸에 대한 컨트롤을 자신이 쥐고 있는 측면들이 있겠죠.
자, 지금 여기서 교환되는 걸 일단 컴퓨터 엔진은 가장 좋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이게 단순 더블 폰이 아니라 여기서 또 한 가지 포인트로, 그러니까 폰 교환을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나이트로 못 잡거든요, 지금. 왜냐면 지금 E5가 걸리면 이제 포크니까, 그럼 이제 폰으로 잡아야 되고, 이게 단순 더블 폰이 아니라 고립된 더블 폰이라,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게 구조적으로나 일단은 뭐 컴퓨터 엔진 평가상 좀 더 좋다라고 보는데, 근데 구케시는 다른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비숍이 F5로 갔고요. 자, 이러면 나이트 H4를 이용해서 이 비숍을 좀 제거하고 싶은 마음도 들 텐데, 자, 근데 지금은 비숍이 D3 칸 들어오는 요 플레이가 있어요. 자, 그래서 킹이 E2로 가면서 일단은 막아놓고 다음 수 나이트 H4를 노리는데, 근데 어림도 없죠. 자, A4로 나이트 밀어내버리고, 그러니까 지체하지 않고 한 수 벌어놓고, 자, 그 다음 비숍이 도망갈 수 있는 칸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그럼 나이트가 와봐야, 그러니까 닭 쫓던 개 마냥 일단은 <laughs> 여기서 다시 돌아가야 되는 이제 상황에 직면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 나니까 지금 흑이 포지션을 완전히 컨트롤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백이 뭔가를 어쩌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기서의 긴장은 사실 큰 의미가 없고, C5를 잡으면 언제라도 E5에 당하면서 일단 구조적으로 완전히 포지션이 잡히거든요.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아직 흑은 전개가 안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포지션 잡아놓고 결국 H8칸 룩이 이제 공격에 활용이 되는 순간, 자, 이거는 완전히 주도권 자체가 넘어가 버린다. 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페트로세프도 좀 빠르게 서둘러서, 자, 일단은 경기를 풀어가는데, 자, 일단 룩 리프트 준비하고요. 룩 doubling 해서 결국 이제 백의 어떤 돌파구는 이 C8밖에 없는 거죠. 자, 근데 공교롭게 이제 흑인 전개가 다 끝났습니다. 자, 룩이 C8칸 오면서 일단 컨트롤 하고요. 자, 결국 여기서 폰을 잡고선 올라가는데, 자, 이러면 앞서 봤던 것처럼 E5 전진을 허용하게 됩니다. 자, 폰 교환하면서 일단 그 통과한 폰을 확보는 하지만, 근데 올라가는 것은 거의 다 이제 수비가 돼 있고요. 자, 나이트 B6까지 가면서 일단 상대 공격을 피했어요. 자, 이러면은 나이트 비숍 이 어떤 활동성의 차이를 보게 되면 지금 백의 기물들은 이 폰에 막혀서 뭔가를 할 수 없는 구조고, 그 다음 밝은 색깔 컨트롤 때문에 지금 결국 그러니까 뭔가 브레이크 가능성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믿을 건 통과한 폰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사실 얘는 컨트롤이 돼 있는 모습이고요. 자, 룩이 A5 리프트 되면서 상대 약점을 공략하려고 합니다. 굉장히 좀 유연한 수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룩이 B5 칸 와까지 와서, 자, 일단은 B2를 공략하는데, 자, 이러면 앞서 비숍을 살려놓은 효과를 톡톡히 보죠. 자, 지금 얘를 수비하기가 매우 까다로운 상황이고, 자, 결국 나이트가 붙어주면서, 자, 수비를 하는데, 자, 근데 여기서 굉장히 멋진 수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D4 전진이 나오거든요. 자, 이거는 뭐냐면, 모든 준비가 끝났다라는 어떤 신호예요. 그러니까 흑은 모든 기물이 전개가 다 되었다. 자, 그리고 이 D4가 적절한 타이밍이 되었다. 자, 요 이제 뜻인 거죠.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일단 룩이 밀려날 텐데, 지금 보면은 밝은색 칸들 나이트, 비숍으로 전부 컨트롤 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교환하고 들어가는 게 일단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었다는 뜻이고, 자, 이런 비숍 대각선 열리더라도 지금은 이 비숍이 사실 의미가 있는 상황이 아니죠. 자, 근데 이 전진을 거의 고민하지 않고 들어갔다는 점은, 자, 이걸 앞서부터 계속 계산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비숍이 나이트의 압박을 넣고 이 나이트가 B2를 지키고 있는데, 근데 이 연결고리의 가장 약한 부분인 킹이 노출이 돼버렸죠. 자, 이거를 바로 이제 룩이 가면서 이제 수비하려고 합니다. 자, 룩이 2A칸 가면서 바로 이 상대 이 킹에 대한 위협을 걸었고, 자, 이러면 비숍이 이동해주면서 discovered attack으로 그러니까 최소 폰이라든지 기물을 잡아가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나이트가 F3칸 가는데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뜸을 들여요. 자, 비숍으로 바로 폰 잡아내면서 득점을 할 수도 있는데, 자, 룩이 가면서 한 번 더 압박을 겁니다. 자, 지금 핀에 걸렸기 때문에 나이트는 어디 갈 수가 없고, 자, 나이트가 E1칸 가서 자, 수비를 하니까, 자, 여기서 비숍이 B4에 들어가면서 자, discovered 체크가 들어가요. 자, 지금 예를 들어 폰을 잡았다 그러면 킹이 왼쪽으로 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B4에 오더라도 뭔가 나이트로 잡으면서 그러니까 이걸 이제 수비가 가능할 텐데, 자, 근데 비숍이 B4에 들어가니까 자, 왼쪽으로 도망은 못 가고 나이트는 걸렸고, 자, 이 핀에선 빠져나갈 수 없고, 결과적으로 흑이 이제 기물을 득점하는 자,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자, 킹이 오른쪽으로 가니까 나이트를 제거하고요. 지금 나이트가 무방비 상태니까 얘가 끌려가야 되는데, 이러면 결과적으로 비숍과 룩 교환이 되죠. 자, 앞서 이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하지 않았던 게 룩과의 교환을 바랬다. 뭐 이렇게도 일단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폰 전진이 시작이 되는데, 자, 여기서 룩으로 잡는 건 안 되죠. 여기서도 이제 D3가 걸리고, 그 다음 나이트가 C4에 들어오면서, 자, 이거는 또 흑이 잡아가는 모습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폰이 공짜인 듯 보이지만 잡으면 룩으로 나이트를 때립니다. 자, 이러면은 그냥 이 룩 하나 차이가 나는 게임이 돼버리니까, 자, 일단 나이트로 잡았고, 여기서 흑은 D3로 폰 전진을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실상 뭐 승부는 기울었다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미 기물 차이가 났고, 그 다음에 이제 통과한 폰까지 확보됐고, A3 폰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룩이 가서 얘를 공격을 하는데, 지금 룩이 올라가서 카운터를 치기에는 이 백 랭크 문제가 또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룩이 떠나는 순간 그대로 이 백 랭크 잡히면서 경기가 또 마무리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A3 폰까지 잡아내니까, 자, 이거는 흑이 확실한 승기를 잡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룩 대 비숍 싸움인데 이 폰까지도 많기 때문에, 자, 이건 흑이 굉장히 유리한 이 모습이 됐죠. 자, 룩이 B3 칸 가면서 자리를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룩 리프트까지 나옵니다. 자, 앞서는 다른 룩이 올라와서 룩 리프트로 이 B 파일을 공략을 하더니, 자, 이번엔 룩이 올라와서 그러니까 룩 A6를 노려요. 자, 이렇게 가고 나면은 이제 A폰 전진이 가능해지죠. 자, 이렇게 가서 상대 룩 끌어들이니까 이번엔 C 파일이 비었고, 자, 다른 룩이 가서 이제 폰을 묶어둡니다. 자, 이러면은 바통 터치 했으니까 이제 나이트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와, 이 기물의 유연성을 가지고서 이 플레이하는 부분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흔히 다이나믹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역동적으로 기물을 쓰는 거는 와, 진짜 예전 그 카스파로프를 좀 떠올리게 만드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나이트가 이제 자유로워졌으니까 나이트가 일단 자리를 바꿔줬고요. 자, 나이트 D5까지 나왔고, 자, 그 다음 상대 유일한 카운터 플레이인 이 상대 폰을 그냥 제거합니다. 지금 나이트로 앞에 배치하면서 지금 이걸 막을 그 전진을 만들려고 했던 거거든요. 자, 근데 나이트로 그냥 폰 한번 제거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폰 전진을 시작합니다. 자, 그럼 변수 없이 흑이 승리하는 모습이 되고, 자, 킹 E2로 따라붙지만 룩 체크 한번 넣어서 그러니까 밀어 넣어놓고, 자, 그 다음에 룩 B2로 결과적으로 항복을 받아내게 되죠. 자, 지금 다음 수에 룩이 E1에 들어가는 게 체크메이트이기 때문에, 자, 이걸 뭐 막아야 되는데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 나이트가 가는 것밖에 없어요. 자, 이런 경우라면 흑이 이제 변수 없이 룩 체크 한번 걸어주고요. 자, 지금 승진이 걸려있기 때문에 폰은 잡아야 되고, 그러니까 다시 올라가서 이 나이트 정도만 깔끔하게 회수하게 되면 A4 폰을 주더라도, 그러니까 이 정도 상황이면 이제 룩 대 비숍 싸움이니까, 자, 이건 흑이 또 확실하게 잡아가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 구케시가 이 퀸 교환 이후 이 펼쳐진 엔드게임을 그야말로 완벽하게 플레이를 하면서 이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의 플레이를 전부 다 통제를 하면서 이 중앙 컨트롤을 바탕으로 일단 경기를 가져갔거든요. 자, 그야말로 백 입장에서는 아무 손도 쓸 수 없었다. 뭐 이렇게 이제 평가하는 게 맞을 듯 합니다. 자, 근데 이 오프닝이 런던 시스템이라고 하는 점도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딩리런이 지난 월드 챔피언십에서 이 사상 최초로 이 런던 시스템을 활용하기도 했는데, 자, 근데 거기에 대한 또 완벽 대응이 있었다라고 하는 듯이 일단 이 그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준 것도 꽤나 좀 의미 있는 측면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대회는 정말 그 인도, 그 다음 구케시의 대회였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자, 퍼포먼스 레이팅 3000 이상을 기록하면서, 자, 1번 보드에서 금메달, 그 다음 또한 이 자신이 이끈 이 팀의 금메달을 또 목에 걸게 됐어요. 자, 레이팅 2800 가는 건 진짜 시간 문제다라는 좀 생각도 들고, 자, 그 다음 또 11월에 열리는, 자, 월드 챔피언십까지도 좀 기대를 하게 만드는 경기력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할게요.